통장에 돈이 많으면 기초연금 못 받는다. 여러분 혹시 이런 얘기 들어보셨나요? 통장에 돈이 많으면 기초연금 못 받는다는 얘기를 들어보신 분도 계실 겁니다. 그래서 통장에서 돈을 빼서 집에 숨겨두고 계신다는 분들도 계시다는데요. 정말 그럴까요? 오늘은 그 진실을 확실히 밝혀드리겠습니다. 시작하기 앞서 구독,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지금 바로 부탁드릴게요. 이번 정부의 대선 공약에서도 사십만 원 인상에 대한 공약이 있었고 야당에서도 사십만 원 인상에 대한 이야기가 있었는데 아직까지 인상되지는 않고 있습니다. 최근 기사에도 기초연금이 사십만 원까지 인상된다고 하는데요. 하루빨리 기초연금이 인상되어 어르신들의 노후 생활 안정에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먼저 기초연금을 받으려면 소득인정액이라는 게 중요합니다. 소득은 알겠는데 소득인정액은 뭐냐 하실 수 있는데요. 쉽게 말하면 내가 돈을 벌고 있지 않아도 가지고 있는 재산을 소득처럼 계산해서 정한 금액을 말합니다. 즉, 내가 벌고 있는 월급과 재산이 다 포함된 금액이죠. 여기서 단독 가구 기준으로 이백십삼만 원, 부부 가구는 삼백사십만 원 이하면 기초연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서 통장에 얼마나 있어야 하는지 알아볼까요? 내가 현재 돈을 벌고 있지 않아도 정부는 내가 가진 모든 재산을 소득인정액으로 변환합니다. 재산에는 크게 일반 재산과 금융재산이 있는데 통장잔고는 금융재산에 속하므로 금융재산에 대해서만 알아보겠습니다. 금융재산은 예금, 적금, 주식, 보험환급금에 대한 전체 금액을 대상으로 합니다. 예금의 경우 삼 개월치 평균 금액을 기준으로 계산하고 정기적금과 정기예금은 불입된 금액 기준으로 계산합니다. 주식이나 펀드는 최종 평가액을 기준으로 계산합니다. 예를 들어 통장에 오천만 원이 있다고 가정해 볼게요. 원금과 이자를 각각 환산해서 두 가지 금액을 합한 금액으로 계산합니다. 첫 번째로 원금부터 계산하겠습니다. 먼저 원금 오천만 원 중 이천만 원을 빼고 나머지 금액의 사 퍼센트를 곱한 뒤 십이 개월로 나누면 한 달 소득으로 환산됩니다. 거기에 더해서 이자도 계산합니다. 이자율이 삼 퍼센트라면 오천만 원에 삼 퍼센트를 곱하고 십이 개월로 나누고 사만 원 공제액을 차감해줍니다. 그럼 통장에 오천만 원이 있을 때 환산된 소득은 약 십팔만 오천 원 정도가 됩니다. 아래는 금액별로 정리해본 소득인정액입니다. 통장에 일억 원이 있으면 약 사십칠만 육천 원, 이억 원이면 약 백육만 원, 삼억 원이면 백육십오만 원 정도로 계산됩니다. 그렇다면 통장에 삼억 원이 있어도 괜찮을까요? 단독 가구 기준 이백십삼만 원보다 적으니 기초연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다른 재산이 있으면 그 재산도 소득으로 환산되니 주의하셔야 해요.
예를 들어 주택이나 건물, 자동차 등도 포함됩니다. 포함된 금액은 소득인정액으로 합산되는 방식입니다. 또한 이자율에 따라 변동이 될 수 있습니다. 올해는 천구백오십구 년생 만 육십오 세부터 기초연금 수급 대상입니다. 내가 기초연금 수급 대상이라면 반드시 동사무소에 연락하셔서 확인해 보시고 혜택 받아보셨으면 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기초연금은 올해 못 받았다고 해서 내년에도 못 받는 게 아닙니다. 이천이십삼 년 기준으로는 단독 가구가 이백이만 원이었지만 올해는 이백십삼만 원으로 인상되었습니다. 내년에도 기준이 올라갈 가능성이 있으니 계속 관심을 가져주세요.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쉬운 설명으로 찾아뵙겠습니다.